질문을 받으면 되겠죠?
네.
19페이지 필요한 사람 들으시면 되고요. 8번 개념편 19페이지입니다.
네.
필요한 사람 들으세요. 자, 들으시면서 키워드 체크 돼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가로의 길이가 105m. 정리 다 됐나요? 네. 가로의 길이가 105m, 세로의 길이가 60m인 직사각형 모양의 밭의 가장자리에 일정한 간격으로 나무를 심으려고 한답니다. 그럴 때 가능한 한 나무의 수를 가능한 적게 하고요. 내 모퉁이에는 반드시 나무를 심는데요. 됐어요? 다음 물음에 답하래요. 자, 공통 질문이라면서 안 듣는 사람 누구예요?
네?
<laughs> 안 듣고 자꾸 쳐다보는 사람, 딴 거 지적지적 거리는 사람 누구예요?
저요.
자꾸 신경이 쓰였어요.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어떤 걸로 생각을 해야 돼요? 키워드 체크 다 했죠?
네.
어디에 체크해야 돼?
가로의 길이가 105m, 세로의 길이가 60m.
가로 길이가 105m, 세로 60m.
또
그다음에 가능한 나무의 수를 적게 하고.
가능한 적게 하고 일정한
일정한 간격은 안 해도 돼?
아, 일정한
일정한 간격도 해야 돼, 그치?
네.
네.
자, 그러면 간격이 나왔으니까 얘는 약수야, 배수야?
약수요.
약수요.
약수입니다, 그쵸?
네.
맞아?
네.
이 밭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누는 거야, 그치?
네.
그런데 나무의 수를 가능한 한 적게 안 돼요, 그쵸?
네.
그럼 나무를 가능한 한 적게 하면 그 간격은 너비가 어떻게 돼요? 어?
네.
나무를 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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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은 것과 나무를 촘촘하게 심었어, 이렇게.
네.
그러면 누가 더 나무가 많아? 1번, 2번?
촘촘하게 심은 거요. 2번이요.
그럼 이때 간격은 어떤데? 1번의 간격은 어떻고요?
나무 넓고 2번이 좁아요.
넓고요. 2번의 간격은 좁아요. 그럼 나무를 적게 썼다니까 얘는 뭐 몇 번인 거야?
1번.
1번이요.
1번의 예시인 거야, 그치?
네.
예시를 따지면. 그러면 얘는 간격이 어때?
넓어요.
넓어요.
넓어요. 얼만큼요? 가능한 한 적게라고 했으니까 그럼 간격은 가능한 한 넓게가 되겠지?
네.
그 뭐야? 그게 뭐야?
최대 공약수.
가능한 한 넓게니까. 맞지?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예요.
최대 공약수.
그쵸?
네.
여러분들 여기서 낚인 것 같은데 나무의 수를 가능한 한 적게 하고라고 해서 아, 가능한 한 적은 거니까 최소를 생각을 했겠지. 근데 최소? 공약수? 이게 뭔 헛소리야. 이렇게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무의 수를 가능한 한 적게 하고 밑줄을 치고 그럼 간격은 어떻게 되냐? 그걸 생각을 해봐야 돼. 한 번 더. 맞아?
네.
그러면 간격은 어때야 돼?
넓어요.
간격이 넓어야 돼. 그게 뭐야?
최대 공약수.
간격이
초. 아, 최대.
넓은 거다.
대요, 대.
최대.
라고 써주면 되는 거야. 메모를 해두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나무의 수를 적게 하고 밑줄 치고 거기에다가 그 간격은 최대다라는 걸 생각해주면 돼요. 그쵸?
네.
아, 그러면 얘는 뭘 생각해야 되는 거야? 뭘 이용해서 찾아야 돼?
최대 공약.
최대 공약수를 이용해서 찾아야 돼.
최대
그치? 됐어요?
네.
그러면 이 간격의 길이가 최대 공약수가 되겠네요.
네.
맞아? 여기까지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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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그 간격을 생각해주면 얘는 최대 공약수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쵸? 뭐야? 몇 미터 간격이 돼야 돼?
15m. 15m요.
15m요.
15m.
15m, 그치? 얘는 105하고 100, 뭐야, 60의 최대 공약수니까요. 그쵸?
네.
네.
그러면 맞는지 보자고. 21, 12. 맞아?
네.
4, 7, 4. 맞아요?
네.
그러면 아, 요렇게 곱하는 거니까 15m가 맞네.
네.
네.
됐어?
네.
그러면 모두 몇 그루의 나무를 심어야 되냐 이거예요. 그쵸?
네.
그럼 가로에는 몇 그루가 심어져 있어야 돼?
네.
간격이 몇 개야? 가로 간격이?
105m요.
105개야?
105.
가로 간격이 어떻게 돼? 105에서 15를 어떻게 해야 돼?
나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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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간격. 7이요.
여기 써 있어요. 그쵸?
네.
네.
그러면 간격이 7개야. 그치?
네.
네.
근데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 해줘야지. 왜? 양 끝에 심어야 되니까 나무를.
네.
맞아?
네.
내 모퉁이는 반드시 심는다며.
네.
모퉁이가 이렇게 있어. 이게 땅이 이렇게 있어. 그럼 여기 심고 여기 심어야 될 거 아니야.
네.
맞지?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에다 하나, 간격에다 하나 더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가로에 심어야 되는 나무 수는?
여덟. 8구.
해서 8그루가 됩니다. 그쵸?
네.
네.
그 다음에 세로의 간격은 몇 개예요?
네.
60에서 15를 나눠주면 돼요. 그쵸?
네.
그래서 몇 개?
네. 네.
4개. 그런데 여기서도 처음에 심고 끝에도 심어야 돼. 그치?
네.
네.
그러면 세로에 필요한 나무는
다섯.
5개가 아니고 그루.
다섯 그루.
<laughs> 그러면 얘네 둘이 곱해주면 돼요. 이 5그루랑 8그루를 곱해. 그러면, 아니, 곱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지금 둘레 부분이니까, 그치?
네.
그러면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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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맞아? 근데 보니까 처음과 끝에 심고 또 처음과 끝에 심고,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또 처음과 끝에 또 심어요. 그리고 처음과 끝에 또 심어요. 그쵸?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몇 개가 겹쳐 지금?
네 개요.
4개가 겹쳐. 그러면 여기서 둘레를 구한 거에서 4를 빼주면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이해돼요?
네.
응. 그러면 8 더하기 22 해놓고, 아니 8 더하기 5구나. 왜 이래. 이거 해놓고 2배 해요. 그쵸?
네.
그럼 둘레 나와. 그러고 나서 4를 어떻게?
빼요.
빼요. 그러면 13 곱하기 2니까 26 빼기 4 해서 몇 그루가 필요해?
네. 22.
22그루가 필요해.
그럼 이거 네.
됐어?
네.
9번.
얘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이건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잠시만요.
자, 키워드 체크를 해주시고요.
네.
정연아, 키워드 체크는 했어요? 밑줄 치고 뭐 하는 거야? 가로의 길이가 720, 세로의 길이가 420m인 직사각형 모양의 공원에 가장자리에 일정한 간격으로 가로등을 설치하려고 합니다. 그쵸?
네.
네.
일정한 간격 밑줄 쳐놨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720, 420에 밑줄이 쳐져 있어야 돼요. 그쵸?
네.
그리고 가로등의 개수는 최소로 한대요. 그럼 간격은 어때야 돼요?
넓게.
간격이 최대가 돼야 돼요.
네.
그거 써놓고 가로등의 개수는 최소로 하고 밑줄 치고 거기에다가 간격 최대라고 쓰면 돼요. 그쵸?
네.
됐어?
네.
그리고 나서 내 모퉁이에는 반드시 가로등을 설치를 해야 된대. 그러면 처음과 끝에 심어야 된다 이거잖아요. 그쵸?
네.
맞아. 그러면 그때 가로등은 모두 몇 개를 설치해야 되냐라고 했네. 자, 그러면 얘는 뭘 이용하는 거죠?
최대 공약수요.
어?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 그치? 나 방금 잘못 들은 것 같아서 소름 돋았어요. 최대 공배수요.
네?
<laughs> 이렇게 들었어. 아, 깜짝 놀랐네. 그래서 다시 물어봤어. 어, 잠깐만. <laughs> 공배수 중에서 제일 큰 거 찾으라고? 그럼 오늘 수업 끝나고도 안 못 찾을 텐데? 이 생각을 했지. 자, 그러면 우선은 첫 번째로는 간격을 찾아야 해, 그치?
네.
맞아? 자, 그러면 이 간격이 최대 공약수가 될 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720하고 420
420에
최대 공약수 찾아주면 우선 이 0이 꼴보기가 싫어서 10으로 나눠. 72, 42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그 다음에 6,
3, 4, 11, 60, 60m.
12, 7. 끝났네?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60m가 되겠어요, 그쵸?
네.
네.
자, 그러면 이때 이제 가로등의 수를 찾자고. 우선 간격의 수를 찾아야 돼요, 그쵸?
네.
네.
가로의 간격은 얼마나 나올까?
12,
12 더하기 1.
간격만
12요.
12. 12개의 간격이 생겨요, 그쵸?
네.
네.
720에서 누구를?
나누기 60.
60을.
60을 나눠주면 되니까, 그치?
네.
그래서 얘는 12개의 간격이 생기는 거고, 가로등의 수는 처음과 끝에도 설치를 해야 돼요. 내 모퉁이에 반드시 설치를 하려면. 맞아?
네.
네.
그러면 12에다가 하나씩 더해주면 되겠네.
네.
네.
그러면 가로등은 몇 개야?
13이요.
13개.
13개.
13개. 그 다음에 세로의 간격을 보자고요. 420에서 60을 어떻게 해야 되죠?
나눠요.
나눠요. 그러면 간격은 7개의 간격이 생기는 거고, 가로등은 몇 개를 설치하면 되나?
7이요. 7. 8개요.
그렇지. 7 더하기 1 해서 8개. 맞아?
네.
네.
자, 그러면 총 개수는? 총 가로등의 개수는 13
3, 8,
더하기
더하기 8
8 더하기
곱하기 빼기
곱하기 2 하고,
빼기 4.
4.
그치, 네 군데가 겹칠 거니까 그걸 빼주면 돼요, 그쵸?
네.
네.
그럼 13 더하기 8 하면 21 곱하기 2니까 42. 42에서 4를 빼면 38.
38.
38.
됐어요? 26쪽에 9번, 10번이에요?
네.
이거 지워도 돼요?
네.
네.
네. 필기는 빠짐없이 다 한 거겠죠?
네.
자, 4로 나누면 3이 남고, 정연이 읽어.
6으로 나누면 5가 남고 7로 나누면 6이 남는 자연수 중 가장 작은 수를 구하시오.
그러면 어떤 수를 4로 나눈답니다. 그쵸?
네.
네.
어떤 수를 4로 나눠. 그럼 네모 나누기 4 하면 몫이 얼마가 나올 거고요.
나누기 4, 4,
나머지가 얼마예요?
3, 3이요.
3.
3이에요. 이런 식으로 써져 있겠죠, 하은이도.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수를 이번엔 무엇으로 나눠? 뭘로 나눠?
6으로 나눠요.
6으로 나누면 몫이 얼마 나오고 나머지가 5가 남고요.
5가 남아요.
그 다음에 요 어떤 수를 이제는 뭘로 나눠요?
7로
7이요.
7로 나눠요. 정연이 쓰고 있어요? 그랬을 때 동그라미가 나오고 나머지는 6이 남는답니다.
6이나.
그쵸?
네.
네.
그러면 이거 검산식 이용해서 네모를 찾아줄 수 있을 텐데 뭘까요?
네모는 4 곱하기 3.
뭘까요? 저번 시간에 했잖아. 검산식.
네모는 4 곱하기 세모 더하기 3이요.
4 곱하기 세모하고 나머지 3을 더하라고 했어요. 그쵸?
네.
네.
기억하죠, 이거?
네.
네.
뻥치지 마.
<laughs>
자, 하은이 두 번째 네모 어떻게 구해요?
6 곱하기 별 더하기 5요.
응. 서연이 세 번째 네모 어떻게 구해요?
7 곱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6이요.
맞아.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지금 이거를 캐치해냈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캐치를 못했다고 해서 눈치가 없는 거 아니니까요. 괜찮아. 괜찮아.
아.
알았어. 어때?
하나를 빼면은
얘네 둘이 맞아. 몇씩 차이나?
1씩 차이 나요.
똑같이 1씩 차이가 납니다. 그쵸?
네.
맞아? 그러면 이 차이 나는 애들만큼 더해보는 거야. 여기다가. 그러면 왼쪽, 여기 오른쪽 식에다가도 더했으니까 등호 옆에 왼쪽 식에다가도 더해줘야 되는 게 맞죠? 공평하죠, 그게?
네. 네.
맞죠?
네.
네.
정연아, 정신 차려. 됐어?
네.
그러면 있잖아. 얘를 정리를 해보면 이건 그냥 봐요. 그냥 봐. 봐. 여기까지만 적고 그냥 봐. 그럼 네모 더하기 1은 4 곱하기 세모 더하기 뭐가 돼?
1.
왜 1이야? 3 더하기 1이 1이야?
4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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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4요. 4요.
4요.
4가 됩니다. 그쵸?
네.
그러면 여기서 이 나누는 수랑 나머지랑 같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한 번 더 나눌 수 있는 거지, 그러면.
네.
네.
그러면 이 세모가 한 단계가 커지고 이 나머지가 생겨, 안 생겨?
안 생겨요.
안 생겨요.
약간 이런 거죠. 6 나누기 2를 했는데 두 번 들어갔어. 그럼 뭐야? 4잖아, 그치?
4.
그럼 빼면
네.
2요.
2잖아. 그럼 이렇게 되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지금. 그러면 아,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 한 번 더 나눌 수 있는 거지.
네.
네.
이걸 올려달라는 거예요. 그쵸? 이 몫을 올려달라는 거야. 맞아?
네.
네.
그러면 몫을 한 단계를 올려주면 아까 나머지가 없어졌습니다. 그쵸?
네.
네.
그러면 얘도 한 단계 올려주고 나머지 없애면 되겠네.
네.
없어지겠네. 그치?
네.
네.
그 다음에 그럼 여기는 네모 더하기 1은 6 곱하기 별 하고 더하면 얼마야? 5 더하기 1이면
6이요.
6이요.
6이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도 지금 이 나누는 수랑 나머지랑 똑같아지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몫을 한 단계 올리고요.
네.
그쵸? 한 번 더 나눠주고 나머지 없어질 거잖아.
네.
그치?
네.
네.
이해돼?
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떻게 되겠어?
네.
7.
7 곱하기 동그라미 하고 원래는 7이잖아요.
동그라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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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얘도 한 번 더 나눌 수 있고 나머지가 없어지겠지.
없어요.
맞아?
네.
네.
그럼 결국에 이렇게 되는 거네?
네.
이해돼요?
네.
정현아, 돼?
네?
이거 이해되냐고. 너 안 듣고 있지?
어.
설명해봐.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건지. 해봐. 듣고 있었어?
듣고 있었긴 한데
응. 막히는 부분이 있어요? 아니, 있냐고. 있으면 설명을 해줘야 되니까.
저거 1 올리는 거예요.
아, 봐봐. 다시 해줄게. 6 나누기 2를 할 거야.
네.
그런데 아까 두 번 들어간다고 했어. 그치? 그러면 2 곱하기 2니까 여기 얼마야?
4요.
4. 나머지는
2개. 아, 2요.
2. 근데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얘네가 똑같잖아, 지금.
네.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이 몫을 한 번 더 나눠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여기 3을 썼어. 그럼 여기는 뭐가 돼?
6이요.
여긴 6이 돼요. 그쵸? 그러면 6 빼기 6이니까 나머지는 없어지게 돼요.
네. 0이요. 0이요.
그쵸?
네.
그러면 아까 얘가 3 더하기 1이니까 얼마야?
4요.
여기 4, 얘는 6, 여긴 7이었잖아요. 그쵸?
네.
맞아? 3 더하기 1, 5 더하기 1, 6 더하기 1. 여기까지 이해돼?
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얘처럼 왜?
벌레.
<laughs> 그럼 얘처럼 한 번 더, 몫을 한 번 더 나눠주고, 몫이 지금 하나가 올라갔지, 아까?
네. 네.
아까 여기 2였는데 지금 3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요 별이, 요 지금 세모, 별, 동그라미가 애초에 몫이잖아요.
네.
아니야?
맞아요.
그러면 이 몫에다가 하나를 더 올려주고 한 번 더 나눠주고 그리고 나머지가 어떻게 돼? 다 0으로 바뀌어요, 지금.
0으로 돼요. 네.
맞아? 근데 여기 더 더하기 0이라고 쓰나? 안 쓰지. 그래서 나머지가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 맞아? 이해돼?
네.
그러면 굳이 여기다가 세모 더하기 1 이렇게 안 쓰는 이유가 어차피 세모 지금 알지도 못해.
네.
맞아? 세모가 궁금한 게 아니야. 여기가 궁금한 게 아니라고. 나는 이게 필요한 거예요, 지금. 그쵸?
네.
그래서 얘는 그저 세모, 별, 동그라미 그 형태로 그대로 둡니다. 그러면 나는 이 앞에 4, 6, 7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네.
맞아요? 그러면 결국에 요 네모 더하기 1은 4, 6, 7에 뭐가 될까?
공배수.
정현아, 뭐가 될까?
공배수요.
공배수 확실해? 확실해요?
네.
왜요? 왜 공배수라고 생각해요? 4에다 어떤 수를 곱했을 거고요. 몇 배를 했다는 소리죠.
네.
결국에 이 4 곱하기 세모는 4의 배수를 의미합니다. 맞아요?
네.
4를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한 개 배수잖아, 그치? 그 다음에 6 곱하기 별도 누구의 배수를 뜻해?
6의 배수.
누구의 배수를 뜻해? 왜? 뭐가?
6의 배수요.
서연아, 왜?
네?
왜? 왜 자꾸 여기 봐? 여기 뭐 괴물 있어?
벌레가
벌레가 들어와서.
벌레가 있어서 잡히면 죽어, 벌레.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뭘 뜻해? 그러면?
7의
7의 배수요.
7의 배수를 뜻합니다.
배수.
그러면 얘는 4와 6과 7의 공배수를 뜻해요.
공배수.
그쵸?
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어떤 걸 쓰래?
최소 공배수.
가장 작은.
가장 작은 수를 쓰래. 그럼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아야 합니다. 그쵸?
네.
맞아?
네.
네.
그러면 최소 공배수 찾아야 되겠네. 4, 6, 7의 최소 공배수 얼마야? 빨리 빨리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계속 숙제예요.
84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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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4. 맞아요?
네.
그런데 그게 지금 네모 더하기 1이 84라는 거 아니야, 결국에?
네.
그럼 네모는 얼마야? 원래는
84.
2요.
84에서 이제 1을 빼주기만 하면 되겠죠.
네.
아까 1을 처음에 더했어, 인위적으로. 그러면 이제 내가 내 맘대로 더했으니까 이번에는 마지막 구할 때는 1을 빼주면 되는 거겠네.
네.
네.
뭐야? 뭐야?
83이요.
3, 3이요.
네? 13이요? 아, 깜짝이야.
83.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 귀 좀 파야 되겠네. 아, 큰일 났네.
아, 이것도 제가 풀어야 되나요?
됐어요?
네, 그리고 한 번 더 설명해 주세요.
한 번 더.
10번.
한 번 더 해볼까요?
10번이요.
10번?
네.
네, 그거.
이건 다 적었어?
네.
네. 네.
자, 다시 또 10번을 해봅시다. 5로 나누면 2가 남고, 그러면 어떤 수 자체를 무엇으로 나눠요? 몇으로?
5로 나눠요.
5요.
5로 나눠. 그럼 몫이 세모가 나올 거야, 그치?
네.
그리고 나머지가?
3, 2요.
2요.
나머지가 2.
2요.
2요.
그 다음에 이 어떤 수를 이번엔 또 뭘로 나눠?
6으로 나눠요.
6으로 나눠요. 몫은 안 궁금해. 그치?
네.
또 나머지가 얼마예요? 나머지가 얼마예요?
나머지 3이요.
3이요.
3. 그 다음에 또 어떤 수를 이번에는 7로 나눕니다. 그랬을 때 몫이 얼마가 나올 거고, 몫은 아무랑 안 궁금이야, 그치?
네.
네.
궁금하지 않아. 그러면 얘 나머지는 지금 얼마래?
4요.
4랍니다. 그쵸?
네.
네.
자, 그러면 검산식을 세워볼 거예요. 4 쓰고 있죠?
네.
하나, 검산식 어떻게 되니? 첫 번째 네모.
네모는 5 곱하기 세모 더하기 2요.
그렇지. 두 번째는 하울아.
네모는 6 곱하기 별 더하기 3이요.
응. 그 다음에 정연이 마지막 세 번째.
7 곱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4요.
그렇지. 자, 얘도 지금 보니까 나누는 수와 나머지 사이의 관계를 볼 거예요. 규칙이 보일까요?
네.
네.
어떤 규칙이 있어요?
3.
3을 더하면
3씩 차이가 납니다. 지금 그쵸?
네.
네.
맞아? 그러면 얘네가 지금 3 차이가 납니다. 그쵸? 3, 여기도 3, 여기도 3 차이가 나요. 그쵸? 자, 그러면 양쪽에다가 3을 더하면 요 지금 차이 나는 만큼만 더해보라는 소리예요.
네.
그쵸?
네.
그러면 오른쪽 식에다가도 더했으니까 왼쪽 식에다가도 3을 더해줘야 공평합니다. 그쵸?
네.
맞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변신을 하나? 첫 번째 네모. 네모, 여러분.
더하기
더하기 3으로
더하기
3.
변신합니다. 그쵸?
네.
네.
얘가 어떻게 변해?
곱하기 5 더하기 세모 더하기 더하기 5요.
5 곱하기 세모 더하기 2 더하기 3, 5.
5요.
1 누구야? <laughs> 아, 그러면 얘랑 얘랑 똑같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네.
안 돼요.
돼요. 한 개 올려줘요.
그래서 몫에 하나를 올리고 나머지 없애줘요. 그죠?
네.
맞아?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러면 네모 더하기 3.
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나머지가 없어지겠네. 맞아요?
네.
그러면 얘는 6 곱하기 별 이 상태로 될 거고요. 그쵸?
네.
하은이 이해돼?
네.
그러면 세 번째는 어떻게 돼?
네모 더하기 3은 7 곱하기 네, 동그라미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걸 보자면 네모 더하기 3은 그럼 결국에 5, 6, 7의 뭐야?
공배수.
공배수요.
공배수가 됩니다. 그 중에서 어떤 걸 쓰래요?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
작은 수를 쓰래요. 문제를 읽어달란 소리예요.
아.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쓰면 되겠네. 그치? 그럼 결국에 최소 공배수네.
네.
맞아? 그럼 5, 6, 7의 최소 공배수 얼마예요?
210이요.
얘네는 지금 다 공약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다 곱하면 돼요.
네. 210.
그러면 210이네.
네.
그런데 네모 더하기 3이 210이야. 그치?
네.
네.
그럼 네모는 얼마야?
뭔가 210 빼기 3이요.
207이요.
그러면 얼마야?
207이요.
207이요.
됐어요?
네.
네.
네. 넘어가서 서술형으로 갑시다.
수량.
네.